6월 2일 금요일 새벽기도 우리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423장, 찬송 423장입니다. 네, 찬송 423장입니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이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24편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24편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시편 24편을 한 절 한 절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시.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아멘. 우리가 전쟁의 역사를 살펴보게 되면 대개는 이제 좋지 못한 그런 참혹한 광경이 상상되고 그려지곤 하죠. 이 전쟁을 생각할 때 상처 없는 승자도 없다라고 여길 만큼 좋지 못한 그런 모습인데요. 우리가 더욱 비참해지는 것은 그 패자의 입장에 있을 때라는 것이죠. 우리나라 역사를 보더라도 외부 세력으로부터 이제 정말 수많은 공격을 많이 당하곤 했는데요. 그리고 나라가 이제 망하게 될 때 사실 외부 세력뿐만이 아니라 내부 세력에서도 문제가 터지기 마련이죠. 이렇게 처음부터 전쟁의 이야기를 다루는 까닭은 기독교에 있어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전쟁을 잊고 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드린데요. 실제로 이렇게 눈앞에 펼쳐지는 육적인 그런 전쟁도 무섭긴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은 더 무섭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감이 안 잡힌다라고 해야 할까요? 현 시대에 이제 기독교의 무지라고 한다면 그것은 마귀와의 전쟁을 그저 쉽게 생각하고 소홀히 여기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 마귀로부터 이기셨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셨다. 그래서 그 승리에 취해 가지고 내가 매일 같이 싸워야 하는, 그리고 싸우고 있는 그 마귀의 세력이 강력한지를 알아야 되는데 잊고 산다라는 거예요.
아니, 그 마귀라는 존재 자체가 정말 존재하고 있는지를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보는데요. 이 마귀는 영적 존재죠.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실체가 있는 그러한 것인데, 사실 이 마귀는 보이지가 않으니까 그 마귀 존재 자체를 정말 우스운 존재로 여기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기셨으니까 우리도 이제는 그 마귀를 쉽게 이길 것처럼 착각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마귀에 대한 대비는 시편 24편이 잘 정리를 해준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이제 마귀랑 1대1을 붙는다, 싸우면 이길 것 같잖아요. 집니다. 100% 져요. 가룟 유다처럼요, 유혹에 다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좋아하는 그 다윗 왕조차도 그 마귀의 유혹을 경험하고 넘어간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시기에, 그리고 성경에서 다윗을 표현하기에 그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더라 한 그 다윗 왕조차도 마귀에게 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다윗은 그럼에도 자신이 마귀에게 졌음에도 이 시를 지금 시편 24편을 썼는데요. 다윗이 그 마귀에게 넘어갔을 때 그 모습이 무엇이냐면 나라의 이제 군사력을 자신이 체크를 해서 얼마나 우리 백성들이 많은가, 싸울 사람들이 많은가, 우리 군사력이 얼마나 막강한가 확인하기 위해서 인구 조사를 해요. 이건 하나님이 시킨 일이 아닌데 자기가 그냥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윗은 자신이 아끼는 그 우리아의 장군의 아내 밧세바를 강간을 해요. 그리고 그 죄를 숨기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에 죽도록 조작을 하죠. 그리고 성경은 이 다윗의 죄에 대해서 숨기지 않고 그대로 성경에 써 놓았어요.
그 이유는 우리도 그렇다라는 거죠. 마귀가 존재하는지조차를 잊고 사는 순간 우리는 죄도 잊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영적 전쟁에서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그것은 6절 말씀처럼 우리는 여호와를 찾아야 해요. 다시 말해서 여호와의 얼굴을 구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은 우리 스스로가 이 전쟁, 영적 전쟁에서 또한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없기 때문이죠. 마귀와의 전쟁에서 유일하게 이기신 분이 있다라고 해요. 그분께 지금 매달려야 한다라는 것인데 바로 예수님께 매달려야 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와를 찾는 방법은 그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가는 방법인데요. 사실 이 시편 24편이 이제 어떤 배경에 의해 쓰여졌는지 이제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했는데, 그 오벳 에돔에 있는 언약궤를 다시 그 예루살렘 그 성전으로 다시 가져올 때 쓰였다라고 얘기도 하거든요. 그때 상황을 생각해보고 얼마나 다윗이 그것을 기뻐했는지, 그리고 성전문을 이제 열고서 들어갔을 때 그 언약궤를 다시 우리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오게 할 때 가장 큰 감격이 있는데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성전이 그리고 예루살렘 성이 문을 닫고 있는데 언약궤가 들어온다니까 성문을 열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밖에 있는 사람이 그 안에 있는 사람에게 성문을 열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모습이 7절, 8절, 9절, 10절 이렇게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7절에서 이제 밖에 있는 사람이 얘기를 하는 거죠. 문을 열어라 하는데 이제 시적인 표현으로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문을 열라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 반대편에서 문지기 그리고 그 안에 있는 파수꾼이 얘기하기를 영광의 왕이 누구냐? 그리고 강하고 능하신 분이 바로 영광의 왕이다. 여호와가 영광의 왕이다. 이렇게 답변을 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9절 그리고 10절 이렇게 서로 번갈아 가면서 지금 얘기하는 모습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언약궤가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 자신이 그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문을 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문을 연다라는 말은 4절 말씀과 같은데 한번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자신을 점검하면 좋을 것 같은데 4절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으로 몸과 마음이 깨끗한 사람인가요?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으로 옳은 것에 정신을, 그 마음을 쏟는 자인가요? 세 번째, 우리가 하나님으로 바른 맹세를 하는 자인가요? 이렇게 우리가 문을 연다라는 것은 바로 깨끗해진다, 정직히 살아간다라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는 우리가 문을 열어야 그리고 열기를 바라시는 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이제 언약궤는 그냥 뭐 사물, 뭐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후에 그 언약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그리고 성경에서 말씀하기를 그 언약궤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문을 열지 않으면 예수님은 들어올 수 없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는데, 생각해 보면 우리가 스스로 깨끗해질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도 없죠. 우리가 거짓 맹세를 우리가 알아서 하지 않을 수도 없어요. 예수님이 들어오셔야, 예수님을 만나야, 그 앞에 문 앞에 계신 분이 예수님인지를 알아야 우리는 문을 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마귀와 싸울 수 있는 힘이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야, 예수님임을 알아야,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는 그 예수님을 향해서 문을 열 수 있고, 그러면 예수님이 이제 그 문 안에 성전에 들어가시면 우리는 그 예수님과 함께 이제 여호와의 산에 올라간다 라고 할 수 있죠. 왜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야 하냐면요, 그것은 높은 곳에서 그 예수님과 함께 같이 올라갔을 때 우리는 아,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전쟁에 이겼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가장 높은 곳에서 정말 사방을 다 둘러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사방을 둘러보니 산이나 바다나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여호와의 것임을 우리는 그 예수님과 함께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편 24편은 우리에게 한 가지의 질문을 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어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만났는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서 문을 열었는가 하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이 여전히 더러운 것을 추구한다면 우리가 소망하고 소원하는 바가 단지 그냥 이 세상의 것만 바란다고 한다면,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거짓말하기를 밥 먹듯이 한다면, 그것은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걸어가고 있지 않다라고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우리의 몸과 마음에 가득 찬 욕심들을 정말 다 버려야 해요. 예수님이 이제 신약 성경에서 부자 청년에게 얘기하신 바가 있거든요. 그 부자 청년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부자 청년이 왔을 때 내가 이제까지 이웃도 잘 섬기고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잘 지켰습니다 라고 하니까는 예수님이 이제 말씀하시기를 내 소유를 팔아서 이웃에게 나눠주고 이제 나를 따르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는 청년이 재물이 정말 많았나 봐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그냥 예수님을 떠나갔어요. 따라간 게 아니죠. 그러니까 재물은 물질이면서 동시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라 할 수 있어요. 주님은 우리에게도 물으시는 거죠. 하나님을 따라가면서 하나님을 사랑할 것인지, 또는 마귀를 따라가면서 내 자신의 것을 사랑할 것인지 묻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나아가길 원해요. 진정한 복이 내 모든 소유를 청결하게 할 수 있도록 비우고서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복이라 할 수 있죠. 우리 성도님들, 우리 자신을 비우시고 우리 안에 주님으로 가득 채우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해요. 하나님, 오늘도 다윗의 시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며 또한 우리의 마음을 비우시고 가난케 하시는 주인이십니다. 우리가 그 구원의 예수님을 통하여서 또한 이 마귀 세력에게 넘어가지 또한 유혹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며 그 시험들을 이기고 정말 그 승리하신 주님처럼 우리도 승리를 누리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날마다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내 모든 소유를 비우게 하여 주시며 오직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대곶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